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강동선 ABA 아동발달연구소 소장 강동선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부분은 벌에 대한 부분입니다. 행동의 감소와 관련된 이 벌은요, 강화와 소거와 관련해서 행동의 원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떠한 행동을, 바람직한 행동을 증가시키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예전에 문제 행동이었던 도전적 행동을 줄이기도 하는데요. 그와 관련해서 이 강화와 소거, 벌의 이 행동의 원리를 잘 활용을 한다면은 행동 중재를 할 때거나 안 그러면 특정한 교육을 할 때 상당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벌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선 벌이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반응과 결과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ABC라는 개념이 있는데 A라는 선행 자극을 일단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행동하고 결과에 따라서 이 행동이 어떻게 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강화하고 소거가 있었고, 여기에는 이제 행동이 일어났는데 어떠한 반응이 일어난 거죠. 그 결과 어떻게 되었냐에 따라서 이 반응은 달라진다는 겁니다. 한번 볼게요. 동선이가 울타리로 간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자 즉시 개가 손을 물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미래에 어떻게 되냐면은 미래에 동선이는 울타리에 덜 다가가게 된다. 자, 울타리로 가게 되는 행동이 줄어들게 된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개가 손을 물었던 혐오 자극이 왔기 때문에 이 행동이 줄어들게 되었다는 겁니다. 벌의 큰 개념을 보면은 결국에는 어떠한 결과에 따라서 행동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 벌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벌에 대한 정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특정 행동이 일어난 후입니다. 그 행동이 먼저 일어난 이후에 어떤 결과가 온다는 거예요. 행동에 뒤이어 즉시 어떤 결과가 따르게 된다는 겁니다. 어떤 결과가 따르게 될지는 몰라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 결과에 의해서 특정 행동이 이후에 일어날 가능성이 더 적을 것이다. 때로는 더 약화된다라고 하면은 이게 벌입니다. 그러니까 벌은 마지막에 행동이 줄어들었으면 그게 벌이 된다는 겁니다. 소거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인데요. 그 차이에 대해서는 제가 이후에 설명을 조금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 벌이라고 하면 우리가 강화할 때는 강화인, 강화제, 강화인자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혐오자극, 우리가 강화할 때도 나왔었죠.
벌에서는 벌인자로 이렇게 작용하거든요. 결국에는 벌인자라는 거는 혐오 자극이라는 거예요. 미래의 특정 행동이 덜 일어나게 하는 하나의 결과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결과가 따르게 될 때 혐오 자극이 주어지게 되어 가지고 그 결과가 적게 되었다면 이거 하나의 벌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벌인자에 의해서 행동이 줄어들게 된 벌이라는 행동이 나타나게 되었다는 거죠. 벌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해 볼게요. 자, 동선이는 여동생을 찝쩍거리거나 때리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 즉시 여동생의 울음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어머니로부터 꾸지름과 볼기장을 맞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됐을까요? 이게 하나의 벌인자였어요. 벌인자가 주어짐으로 해가지고 미래의 동선이는 찝쩍거리기와 때리기를 덜 하게 되었다면 이건 하나의 벌인자로 작용한 거예요. 결국에는 벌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마지막에 행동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결국 벌로서 작용하게 된 거고 앞으로 동선이의 이런 행동은 줄어들게 될 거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어떠한 행동을 우리가 줄이기 위해서 이런 벌적인 요소를 많이 사용한다라는 거죠. 우리도 이전에 학교 다닐 때 이런 벌을 받았던 경험들이 있을 거예요. 체벌이라는 내용으로 있었고요. 그건 뭐냐면은 결국엔 우리가 잘했을 때 벌을 받지는 않았을 거예요. 많이 떠들거나 어떠한 우리가 도전적 행동이 너무 많이 일어날 때 이걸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벌의 일종인 체벌을 이렇게 사용하거나 또 다른 이제 부적벌이 있거든요. 그런 벌적인 방법으로 그 행동을 줄이려고 많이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줄이는 게 벌이라고 하는데 벌에도 종류가 두 개가 있어요. 우리가 강화를 할 때 정적 강화와 부적 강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 벌에 대한 부분도 정적 벌과 부적 벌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자, 정적 벌은요, 행동이 발생이 됩니다. 자, 혐오 자극을 수반하게 돼요. 어떠한 행동으로 인해서 혐오 자극, 여기서는 벌인자가 되겠죠. 이 수반이 된다는 것은 따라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 결과 따라오게 됐다는 거예요. 자, 미래에 그 행동이 일어날 가능성이 더 적을 것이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더 적을 것이다 라는 거에 이거는 아, 벌이구나. 그런데 혐오 자극을 수반하게 되었구나. 뭔가 내가 싫어하는 자극이 나에게 주어짐으로 해가지고 그 행동이 더 적게 되는 거, 그게 정적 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꾸지람을 한다든지 아니면 체벌을 한다든지 어떠한 아이가 싫어하는 자극을 주게 되는 거예요. 아이한테는 혐오 자극이 되겠죠. 그것으로 인해서 아이가 보였던 어떤 행동이 줄어들게 되었다면 그거는 정적 벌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부적벌은 뭘까요? 행동이 발생한다는 것은 우선은 전제가 되고요. 그 결과 강화 자극이 제거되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는 혐오 자극, 벌인자가 아니고요. 강화 자극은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평소에 많이 좋아하고 아끼는 거 있잖아요. 이 부분이 제거되는 거예요. 뭐 내가 좋아하는 마이쭈가 없어졌다, 휴대폰이 없어졌다, 뭐 제거가 된 거죠. 이제 부모님이 아이가 그 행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좋아하는 것을 이제부터 이거 못 써하고 가져가 버리게 되는 것도 아이의 입장에서는 그게 제거가 된 겁니다. 그 결과 행동이 일어날 가능성이 더 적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더 행동이 줄었기 때문에 벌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런데 정적벌하고 다르게 좋아하는 게 제거됨으로 제거되었다라는 거예요. 싫어하는 게 제거되면은 그래 안 되겠죠. 행동이 더 증가하게 될 것이고 그는 부적 강화에 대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좋아하는 게 제거됨으로 해가지고 행동이 줄어들게 된 것은 이것은 하나의 부적벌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여기에 보면요. 정적 강화로부터의 타임아웃과 반응 대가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적벌의 대표적인 요소가 이 타임아웃과 반응 대가이거든요. 이거는 부적벌에 대해서 다음 차시에 이야기할 때 자세하게 이 방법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잘 활용하면 아이를 중재할 때도 상당히 도움이 되거든요. 벌의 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벌의 예를 보고 제가 이야기하는 동안 혹시 뭐 좀 이해가 되신다면은 이게 정적 벌인지 부적 벌인지 한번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빨간 글씨로 힌트는 다 드려놨거든요. 정도는 자전거를 탈 때 너무 앞만 내려다보면서 페달을 밟는다. 그는 갑자기 주차 중인 차의 뒤에 돌진하여 얼굴을 자동차의 지붕에 부딪혔어요. 이 과정에서 그는 앞니가 흔들리게 되고 미래에 그는 앞만 내려다보면서 자전거를 탈 가능성이 훨씬 적을 것이다. 자, 마지막에 우리가 여기에 적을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적을 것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면 벌이라는 겁니다. 행동이 줄어들게 됐어요. 그런데 뭔가 혐오 자극이 주어졌나? 안 그러면 좋아하는 걸 빼앗기게 되었나? 이걸 한번 볼까요? 얼굴을 자동차의 지붕에 부딪혔어요. 뭐 아픔이 온 거죠. 앞니가 흔들리게 되는 아픔이 오게 된 겁니다. 혐오 자극이 나에게 주어졌다는 겁니다. 그 결과적으로 행동이 적어졌기 때문에 정적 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한번 볼까요? 어린이집에 있을 때 가람이는 다른 아이들이 자기 인형을 가지고 놀 경우에 가끔 아이들을 때렸다. 가람이의 선생님은 가람이가 다른 아이들을 때릴 때마다 노는 것을 중지시키고 2분 동안 다른 방에서 앉아있게 하였다. 그 결과 가람이는 다른 아이들을 때리지 않았다.
자, 그게 행동이 줄어들게 된 거죠. 때리지 않게 된 거죠. 평소에 많이 때리는 행동이 줄어들게 된 겁니다. 그게 완전히 사라지게 될 수도 있고요. 그런데 그러면 여기서는 혐오 자극을 제시했을까요? 안 그러면 강화 자극을 제거를 했을까요? 라는 부분을 보면은, 자, 좋아하는 거, 노는 것, 노는 것을 좋아한다는 겁니다. 이것을 중지, 노는 것이 원래는 주어지고 있었는데 이게 제거가 되어버린 거죠. 그러므로 해가지고 행동이 줄어들게 된 겁니다. 2분 동안 다른 방에 앉아있게 한 것은 이것은 이후에 말할 타임아웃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타임아웃이 아까 제가 이야기를 했죠. 부적벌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부분은 좋아하는 게 제거되었기 때문에 행동이 줄어들게 되면은 부적벌이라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뚱배는 특수교육 대상자들을 위한 특수학급에서 수업을 받는다. 선생님들은 뚱배의 학업 성취를 위하여 조건 강화인으로 포커칩을 사용했어요. 뚱배의 올바른 답을 강화하기 위하여 포커칩을 그릇 속에 두었습니다. 자, 그런데 뚱배가 허락 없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선생님들은 뚱배로부터 포커칩을 하나씩 빼앗습니다. 자, 그 결과 뚱배는 허락 없이 자리에서 일어나는 행동을 중지한다. 결국 자리 이탈 행동이 많이 줄어들게 된 거죠. 어떠한 방법으로 줄어들게 되었을까요? 좋아하는 포커칩을 하나씩 빼앗게 된 겁니다. 결국 이거는 우리가 반응 대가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자, 이 부분은 아까 제가 이야기한 부분이 있어요. 부적벌이라고 했습니다. 자, 좋아하는 것이 빼앗기게 되었기 때문에 다시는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행동을 중지하거나 행동이 줄어들게 되는 것. 이제 이해 가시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면요. 인호는 파티에서 자기 부인이 요리하는 것에 대해 농담을 하곤 하여 친구들을 많이 웃겼다. 처음에 부인은 그의 농담에 미소를 지었지만은 혹시 이때는 어찌 보면 잘못된 강화가 될지도 몰라요. 부인이 좋아한다면은 그냥 잘못된 강화가 아니라 그냥 강화지만은 그냥 농담한다고 생각하고 웃어주니까, 자, 마침내 부인은 기분이 언짢아져서 인호의 요리에 대해 농담을 할 때마다 그에게 차가운 눈길을 보냅니다. 좋지 않았는데 처음에는 잘못된 강화를 준 거죠. 그 결과 인호는 부인의 요리에 관한 농담을 중지하였다는 겁니다. 행동이 줄어들게 되었죠. 그리고 이것은 왜 줄어들게 됐어요? 미소? 아닙니다. 차가운 눈길을 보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건 정적 벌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적벌과 부적벌을 우리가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한번 개념적으로 한번 더 읽어보고 넘어갈게요. 정적벌은 적용에 의한 벌입니다. 유관적인 자극 제시에 의한 벌이고요.
어떠한 행동에 유관된다는 것은 어떠한 행동의 결과에 따라서 행동과 연관돼서 자극이 제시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혐오 자극의 제시라는 거예요. 뭔가 혐오 자극이 주어짐으로 해가지고 행동이 줄어들게 되는, 그래서 벌에 대한 반응 유관적 제시라는 거, 자, 비슷한 말입니다. 부적벌은 우리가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철회에 의한 벌이에요. 자, 강화인의 손실에 의한 벌, 좋아하는 걸 철회한다는 거죠. 자, 벌칙의 유관성이 있습니다. 정적 강화인에 대한 반응 유관적 제거라는 부분 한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게 하나의 개념적인 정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벌에 대한 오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ABA에 있어서 벌이란 특정 의미를 지닌 기술적 용어이다 라는 부분으로 자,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전에 우리가 ABA는 응용행동 분석이거든요. 응용행동 분석보다는 행동수정이라는 용어를 많이 썼어요. 행동수정도 응용행동 분석과 똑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전에 행동수정이라는 개념이 들어오면서 저희 나라에서는 어떻게 이걸 이해했느냐, 어떠한 문제행동, 즉 도전적 행동은 우리가 줄여야 되는 행동이 많았어요. 아, 자리 이탈이 너무 많아. 너무 심하게 떠들어. 친구를 너무 자주 때려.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이 일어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럴 때마다 행동 수정해야 되겠네? 저런 행동은 행동 수정해야 돼요. 결국에는 그 많이 일어나는 행동을 줄이는 걸 주로 이제 벌적인 요법을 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행동 수정을 해야 된다라는 개념하고 벌을 써야 된다는 개념이 하나로 일치가 되다 보니까 우리가 ABA, 즉 응용행동을 생각할 때는 벌에 대해서 너무 신경을 많이 쓴다라는 겁니다. 아, 벌적인 용법 쓰겠네? 어떤 벌적인 요법으로 행동을 줄이는 개념이 아마 행동 수정일 거야. 이런 식으로 이해를 했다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응용행동 분석, 즉 ABA에서는 벌이라는 것은 강화, 행동을 늘리는 거, 소거, 강화받아왔던 게 제거됨으로 행동이 줄어드는 거죠. 벌도 특정한 결과에 따라서 행동이 줄어들게 되는 하나의 행동의 원리이면서 특정 의미를 지닌 기술적 용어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ABA에서 어느 하나의 원리를 이야기하는 것이지 이게 ABA의 벌이 모든 것을 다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부분입니다. 지금은 이제 응용행동 분석을 잘 알다 보니까 그런 오해가 없는데, 아직까지 이전의 행동 수정의 개념으로 이런 교육을 받은 분들은 이런 잘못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ABA에서 이제 벌뿐만 아니라 이제 1차 강화, 그리고 여러 가지 중재 방법에서 너무 기계적으로 하지 않느냐, 여러 가지 뭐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오해가 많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을 좀 자세하게 이해를 하다 보면은 그렇지 않다라는 걸 잘 알게 될 거예요.
자, 오늘 이 이야기를 했고 다음 시간에 부적벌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해보고 벌인자에 대해서 우리가 무조건 벌인자, 조건 벌인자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준비해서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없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